지금 어디야? 집이지, 병신아. 엄마 있어? 가짜고짜패드립이야 개새끼가. 아니, 집에 엄마 있냐고? 병신아. 방금 뭐랬냐? 집에 엄마 있냐고. 그 다음에 뭐? 병신이랬냐? 안 그랬는데? 넌 진짜 집에 오면 뒤졌다. 진짜 끊는다. 아형 잠깐만, 잠깐만, 끊지 말아봐. 끊지 말아봐. 어, 병신아. 나 학원 땡땡이친 거 엄마가 알아? 몰라, 병신아. 모른다고? 아, 모른다고, 병신아. 학원 선생님한테 전화 안 왔대. 엄마, 가 모르는 게 아니라, 내가 모른다고. 빡대가갈 새끼야. 형, 그럼 한 번만 나 도와주라. 싫어, 병신아. 내 책상 첫 번째 서랍 열어보면 수학책 48페이지에 문상 만원짜리 있는데, 그거 형 가져 안쓴 거야. 이미, 썼어, 병신아. 있네. 그거 이미 쓴 건데. 구라야, 형, 그거 진짜 안쓴 거야. 넌 진짜 뒤졌다. 나 지금 PC방에 내형 던파 아이템 다 팔아도 되지? 비번 바꿨어, 이 병신아. 바꾼 거 바꿨어, 이 병신아. 개새끼 아이템 하나라도 없어져 있으면 넌 진짜 뒤진다. 나한 번만 도와주면 안 팔게, 진짜로. 이럴 줄 알았지, 이 새끼야. 이럴 때를 대비해서 이 자비번도 바꿨어, 이 병신. 네 생일이잖아. 병신, 내가 그렇게 단순해 보이냐? 엄마 생일? 개새끼 하나라도 없어 해잖아너이 새끼야 어디 PC방이야! 지금 엄마 데리고 간다! 응! 오기 전에 네 아이템 다팔 거야! 쥐 엄마 학원 땡땡이치고 PC방에서 놀고 있는 저 새끼를 어떻게 할까요? 시겁한 새끼... 닥쳐 이 새끼야! 중입병의 빔! 중2병 빔! 사실 너희들은 내 자식들이 아니었단다! 방금 죽인 그 녀석은 사실 뒤네 형이 아니라 시구를 정복하러 온 미친놈이었다! 그럼, 그럼 저는 뭐죠? 너는 내 아들이다! 아버지! 그동안 키워주셔서 감사했어요! 저 자꾸 다시는 부디가 아니라!